안녕하세요. 생명의 삶의 박주현 목사입니다. 2021년 3월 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시편 133편과 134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오늘은 교회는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33편과 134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의 14번째와 15번째 시편입니다. 그리고 내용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신 땅 시온에 올라와서 너희가 연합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라, 이런 감사의 예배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오늘 본문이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되찾기는 했지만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다시 안치함으로 말미암아 그간 깨어졌던 하나님의 백성의 연합이 회복된 기쁨을 노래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형제는 좁은 의미로는 혈연, 혈족 등 같은 부모를 둔 자녀들을 의미하고 넓은 의미로는 같은 나라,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의 의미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이기심도 있고 탐욕도 있고 교만한 마음도 있고 상대를 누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싸우지 않고 공동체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싸우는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립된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보다 공동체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을 좋아하시고 한 개인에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셨을지라도 그것은 그 개인만을 위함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함입니다. 신약시대 교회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오순절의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사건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배웠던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있을 때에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에서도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체에서 빠져나와 개별적으로 행동함으로써 공동체를 깨뜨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히브리 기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성경은 공동체에서 떠나서 자기 혼자서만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부르심에 받은 일이 합당하게 행하여, 이 말에서 합당하다라는 뜻, 이것은 어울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어울리는 삶이 있습니다. 직장인에게는 직장인에게 어울리는 삶이 있고 가정주부에게는 주부에게 어울리는 삶이 있습니다. 또한 목사에게는 목사에게 어울리는 삶이 있죠. 무엇보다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는 삶이 있는데 그 무엇보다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성령께서 하나로 만들어 놓으신 것, 즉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깨어지지 않도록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공동체를 이뤄가야 되는지 그것을 두 가지의 모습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앙 공동체는 보배로운 기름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 기름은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옷깃까지 흘러내린다고 말씀하는데요. 여기서 보배로운 기름이라는 것은 아무 가정에서나 사용하는 그러한 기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기름입니다. 또한 아론의 수염은 권위는 물론 영화로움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보배로운 기름인 거룩한 기름이 거룩한 몸의 상징인 수염을 타고 흘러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지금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순례의 길에 오르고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두 제사장과 같다고 표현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 공동체의 모습은 헐몬산의 이슬이 시온에 있는 산들에 내린 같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첫 번째가 기름이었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이슬로 표현합니다. 이 헐몬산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북쪽에서부터 레바논에 걸쳐 있는데 해발이 2814m, 백두산보다는 70m가 더 높고 한라산보다는 864m나 더 높습니다.
1년 중에 8개월 이상이 눈으로 덮인 이 헐몬산은 요단강의 근원을 이루는 산으로서 많은 양의 이슬을 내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헐몬의 이슬이라는 것은 많은 이슬의 동의어로 사용된 것이죠. 그래서 기름과 이슬은 좋은 대꾸가 됩니다. 헐몬산은 아론에 해당하고 이슬은 기름에, 시온의 산들은 옷깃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슬은 곧 물로서 생명을 뜻하는 말이기 때문에 아주 높은 헐몬산에서 만들어진 이 이슬, 즉 생명이 낮은 산과 언덕과 같은 시온의 산들, 메마르고 황량한 곳이 생명이 움트는 토양으로 만들어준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순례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보배로운 기름과 헐몬산의 이슬을 기억하며 이 시편을 읊조렸다고 하니 얼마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 깊은 감격과 은혜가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구별된 삶을, 이슬을 적셔주심을 통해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내려주신 복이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한한 인생을 살면서도 영원에 잇대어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구원의 공동체이고 영원한 생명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참 소중하고 값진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보배로운 기름이 우리의 삶에 구석구석 흘러내리고 하나님께서 흘러내려 보내시는 헐몬산의 이슬이 우리의 삶 전체를 덮어서 생명이 움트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